이 서른 살 분들, 병자생 분들은 어, 좀 도전해라 이런 키워드를 뽑아봤어요.
네.
하던 것에서 이제 삼재가 풀리면서 조금 운이 제자리를 찾는다 이렇게 보여요.
네. 음.
그래서 승진이라든지 뭔가 변동, 이동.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평안하셨나요? 금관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너무 오래간만입니다.
<laughs> 맨날 오랜만이에요.
그렇죠. 잘 지내셨죠? 아, 근데 진짜 오랜만이잖아요, 이거는.
네.
그렇죠.
잘 지냈습니다.
그렇죠. 선생님께서 또 스케줄이 있으시고 하시다 보셔서, 하시다 보니까 좀 시청자분들께 영상을 늦게 올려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음. 아유, 죄송합니다.
어, 오늘 또 이제 십이월 초예요.
네.
그래서 사실 제가 선생님한테 겨우 설득 끝에 신년운세를 한번 찍자라고 말씀드려서 오늘은 또 신년운세를 한번 찍어볼 건데, 첫 번째로 이천이십오 년도 쥐띠분들 운세를 볼 겁니다.
네.
근데 자, 보기 전에 앞서서 선생님 오로지 신점만 보시잖아요.
네.
자, 이 쥐띠분들 신점으로 보셨을 때 그동안 어떠한 고력과 어떠한 희노애락이 있었는지 먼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쥐띠분들이요. 사실은 이제 삼재가 나가는 해운년이잖아요.
네.
어, 그래서 사실은 이제 지난 삼재 중에서 원숭이띠나 용띠 분들도 굉장히 많이 힘들었고, 뭐 악삼재인 분들도 있으셨고, 그 두 띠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쥐띠는 그래도 조금 덜 한 삼재였다라고는 하지만 굉장히 답답했습니다.
네. 네. 음. 네.
큰 사건 사고가 있진 않았지만 소소하게 혹은 가정에서 아니면 직장에서 사업 가운데서 돼야 될 일이 안 되고 답답하고 계약서상에 계약하려던 것이 제대로 되지 않고 또 가정에 풍파가 있었을 것이고 이렇게 오히려 내 마음이 답답해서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이 많았을 거예요.
네. 음. 음.
그런데 이제 을사년에는 그래도 좀 기지개를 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음. 네. 오, 좋습니다. 자, 기대가 되는데요. 혹시 이 쥐띠분들도 나이별로 운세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clears throat> 네네네.
자, 이제 첫 번째로 서른 살 되는 쥐띠분들이 있어요.
음.
병자생입니다. 구십육 년생이에요.
음. 어, 제가 연령별로 좀 키워드를 뽑아봤어요.
네.
그래서 이 서른 살 분들, 병자생 분들은 어, 좀 도전해라 이런 키워드를 뽑아봤어요.
음. 네.
어, 뭔가 새로운 일을 하기 시작하고 이제 아홉 시에서 이제 서른 살로 넘어가면서 어, 굉장히 새롭게 다짐하는 일들도 있을 것이고, 또 뭔가를 공부를 해볼까, 아니면 내가 어, 취업을 해서 다른 새로운 일을 할까, 아니면 그동안 내가 꿈꿔왔던 것을 이제는 더 이상 미루지 말자 해서 시작을 해볼까, 이런 분들이 많을 겁니다.
네. 음. 네. 음. 네.
그런 분들 있으면 저는 도전을 해봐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음.
그 대신 뭔가 하는 것에 있어서는 조금 더 진취적이고 적극적이고 힘있게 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네. 네.
다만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여기서 내가 하고자 하는 것에 있어서 시작하고 힘차게 뛰어드는 건 좋지만 조언을 들어라.
네. 음.
주변 분들한테서, 그리고 이제 선구자들, 먼저 간 선배들, 그리고 주변에 잘 아는 분들, 어, 그런 분들에게 내가 하고자 하는 것에 대해서 조언을 구하고 또, 어, 조언을 주신다면 그것을 꼭 귀담아 들어서 내가 하는 것에 그런 것들이 무슨 리스크를 만들 것이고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에 대해서 계획을 좀 수립을 해야 된다라고 보여요.
네. 네. 음. 네. 네.
그, 그래서 지금 하고자 하는 일, 꿈꿔왔던 일, 내가 뭔가 사업을 하겠다, 뭔가 조그맣게라도 가게를 내보겠다 하는 분들 도전하십시오.
아. 네. 네. 어.
다만 자료 분석이라든지 주변의 도움, 조언들을 잘 받아들여서 한다면 좋은 성과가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네. 음.
직장에 계신 분들도 승진의 운도 있습니다. 고집 부리지 마시고 받아들이는 그런 자세를 갖고 도전하신다면 좋은 성과 있을 거라고 보여지네요.
네. 좋습니다. 자, 그만큼 운기가 좋기 때문에 도전해보라는 걸로 저는 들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팔십사 년생 마흔두 살 갑자생 분들입니다.
음, 마흔두 살 갑자생 분들은 어, 기존에 하던 것에서 이제 삼재가 풀리면서 조금 운이 제자리를 찾는다 이렇게 보여요.
네. 음.
그래서 승진이라든지 뭔가 변동, 이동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좋은 기운을 받는 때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승진도 되고 재물 운도 올라가는 시기인 건 맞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데 다만 어, 재물운이 올라가고 뭔가 기운이 나고 어, 삼, 사월 들어서면서부터, 봄이 들어서면서부터 아, 이제 내가 삼재가 풀려서 뭐가 되는구나.
음.
아, 내가 이런 거였어. 기존에 노력한 것보다 조금 수월하게 노력함에도 불구하고 뭔가 일이 돌아가는 것 같은 느낌을 많이 받으실 겁니다.
네.
기운이 돌아들고 내가 사업에서 아, 재물이 안 풀렸던 것들, 묶여있던 것들, 계획된 대로 되지 않았던 것들이 조금 물꼬를 트기 시작합니다.
음.
그래서 재물은 뭔가 차츰차츰 뭐가 쌓이는 듯한 느낌이 들고요. 아, 내가 이 사업을 잘 시작했네.
음.
잘 하고 있었네.
회사 내에서도 내가 능력을 좀 인정받고, 어우, 누구 대리, 누구 과장 잘했어, 이런 칭찬을 듣게 되는 해운년이에요.
오.
다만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시고 가실 부분이 있는데, 조금 음, 내가 재물운, 승진운, 좋은 기운이 들어오는 반면에 가정사에서 조금 다툼이 있을 수 있다.
음. 네.
그래서 어, 내, 나의 재물운은 올라가고 가정운은 다운되는 그런 시국이 들고 그런 해운년이 듭니다.
음. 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이 병자 갑자생 분들, 마흔두 살 갑자생 분들은 그런 밸런스를 맞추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다.
음.
그 얘기는 뭐냐면, 어, 여보 내가 회사에서 이런 일이 있었는데, 여보 내가 내 사업적으로 이런 일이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런 일이 있었어, 저런 일이 있었어. 집에 들어오시면 아내분과 함께 어, 좋은 얘기 혹은 논의한 얘기를 주고받으면서 협의하고 이러면서 가정을 조금 더 돌보고 뒤돌아보고 대화를 많이 푼다면 내 가정이나 승진, 사업에서도 운기도 올라가고 가정도 돌볼 수 있는 이런 밸런스를 맞춘다면 굉장히 이제 갑자생들 분, 그, 뱀, 이 쥐띠 분들한테는 좋은 해운년이 되겠다 이렇게 보입니다.
좋습니다, 선생님. 자, 그 다음으로 칠십이 년생 쉰네 살 임자생 분들입니다.
음. 음, 임자생 분들은 지금 쉰네 살이 되시잖아요.
네.
물론 이제 쥐띠 분들이 을사년을 맞이하면서 좋은 기운이 들어옵니다.
음. 네.
물론 쉰네 살을 맞이하는 임자생들도 마찬가지로 좋은 기운이 들어와요. 그래서 쉰네 살 분들은 거의 이제 사업을 하는 분들이 많죠.
네.
그리고 직장 내에서도 뭔가 고위직에 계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음.
어, 좀 더 차분히 가자 이렇게 얘기가 나옵니다.
네. 음.
그래서 키워드는 어, 재정 관리를 하자.
네.
왜냐하면 아, 뭐가 좋아졌어? 돈이 들어오기 시작했어.
네.
반면 자녀분들에 대한 지출이 많아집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아시겠지만 요즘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의 지출이 생각보다 굉장히 큽니다.
네.
예전에는 뭐 자녀분들에 대한 지출이 그렇게 크지 않았다고 한다면 요즘은 학원, 학교, 그리고 많은 생활 지출들이 단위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제 어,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조금 힘들어 하시는 부분이 많이 보입니다.
네. 음.
그래서 올해는 들어오는 것도 많지만 상대적으로 가정사에서 자녀분들로 인해서 아니면 가정사, 부모분들로 인해서 지출이 상당히 많이 되는 해운년입니다.
음.
그래서 내가 아, 들어오는 것이 좋습니다. 재물운이 많습니다. 굉장히 좋은 해운년입니다. 말씀드리는 것도 좋지만 나가는 것 조심하십시오. 그래서 재정적인 관리를 잘 하신다면 원만하게 이 해운년을 그래도 안정되게 갈 수 있겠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사업하시는 분들 가정사뿐만 아니라 직장 내에 어, 직원 관리라든지 그리고 회사 내에 어, 회사 내에 어, 설비, 기기 이런 부분에서도 지출이 예상됩니다.
네. 음.
들어오는 돈 어, 안정되게 가실 수 있으려면 지출 관리 잘 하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네.
네.
음, 좋습니다. 자, 어, 마지막입니다.
음.
육십 년생, 예순여섯의 경자생 분들입니다.
음, 네. 육십육 세 되시는 경자생 분들, 뭔가 이제 그동안 내가 근심이 있었던 일들 좀 많이 해결이 됩니다.
네. 음.
그래서 풀리지 않았던 고민들 좀 풀리고요.
음.
금전적으로도 아, 내가 부족하다, 조금 아쉽다 하셨던 분들, 그런 분들도 재정적으로 조금 여유 있게 됩니다.
네.
그래서 전반적인 운으로 본다면 어, 이 경자생 분들의 키워드는 안정권에 든다 라고 보여집니다.
음. 음. 네.
크게 일을 벌리지 마십시오.
음.
아, 내가 뭔가 일할 수 있지 않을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작은 일을 내가 뭔가, 어, 주변에, 음, 돌보고 내가 뭔가 소소하게라도 뭔가를 더 저축을 늘린다든지 이렇게 안정권으로 들어설 수 있는 기운은 들어서니 무리하게 투자를 한다던가 주의하십시오.
음.
어, 금전적으로 누구에게 돈을 빌려주는 일을 절대 금합니다.
음.
어, 빌려주는 금전이 돌아오기 어렵습니다.
음.
그러니 잊지 마시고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자, 쥐띠분들 운세를 알아봤는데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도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조-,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